안녕하세요. 디자이너 정빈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블랙 빼기와 탈염에 대한 대략적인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블랙 빼기 시술과 관련된 팁에 대한 내용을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 빼기 시술 시에는 strand test를 통해 블랙이 시술된 기원모와 신생모의 경계가 어딘지를 찾는 것이 첫 번째겠죠. 기원모보다 위로 약이 도포될 경우 중간 부위에 밝은 띠가, 반대로 아래로 도포될 경우 어두운 띠가 생길 수 있기 때문인데요. 물론 약 도포 시에 정확하게 끊어서 바를 수는 없으므로 고객님께 약간의 띠가 생길 수 있다는 것은 반드시 미리 말씀해 주셔야겠죠. 신생모와 기원모의 경계를 찾았으면 탈색제와 산화제를 일 대일로 믹스하고 모발이 얇거나 손상이 심하다면 많이 넣어주고 두껍거나 약손상일 경우는 적게 넣어줍니다. 트리트먼트가 많이 들어가면 손상은 그만큼 적어지지만 아무래도 탈색작용이 더디어지겠죠. 이렇게 믹스한 약액을 블랙이 시술된 기원모에 도포 후 핸들링 마사지하면서 색이 빠지는 걸 눈으로 보셔야 합니다. 빠지는 걸 눈으로 확인하면서 덜 빠지는 부분은 약액을 재차 도포해주고 방수캡을 씌운 저온 매직기를 이용하여 색이 안 빠지는 부위에 직렬을 가해주면 색이 좀 더 빠지게 됩니다. 이렇게 원하는 명도까지 레벨업을 시킨 후 undercoat를 감안하여 전체적으로 컬러를 균일하게 맞추는 염색을 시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블랙 빼기 실무의 예를 하나 들어보도록 할까요? 한 고객분이 삼십 센티미터 길이의 모발을 오 개월 전에 웰라 삼 번 정도의 블랙으로 염색을 하셨어요. 고객분은 결과 레벨 팔 레벨의 골드 계열을 원한다고 했을 때 어떻게 시술하면 좋을까요? 자, 이 고객은 오 개월 전에 블랙 염색을 하셨습니다. Strand test를 통해 블랙 염색이 된 경계 부분을 찾습니다. 오 개월이면 평균적으로 생각했을 때 오에서 칠 센티미터 밑으로는 블랙 시술이 된 모발이겠네요. 챕터 일에서 설명드린 대로 블랙 빼기 시술을 들어갑니다. 고객분은 팔 레벨의 골드 계열을 원한다고 하셨으니 팔 레벨까지는 레벨업을 시켜주어야겠네요. 이때 레벨이 팔 레벨이라고 해서 그대로 골드 계열 팔 레벨 염색이 들어가면 undercoat와 도포 색상의 반사빛이 합쳐져 오렌지가 나오거나 붉은빛이 그대로 표현될 수도 있으므로 반드시 노랑빛에 가깝게 남은 반사빛도 빼주어야 합니다.
실무에서 적용할 수 있는 팁을 말씀드릴 것 같으면 탈색제가 손상이 많이 가죠. 손상이 적게 할 수 있는 방법은 탈색제에 클리닉제를 소량 믹스할 것, 그리고 여러 번의 탈색을 할 때 회차마다 물로 헹구는 것이 아니라 피피티를 도포하여 꼬리빗으로 빗질을 살살 하면서 걷어내고 재도포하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이것은 탈색제의 강한 알칼리가 모발의 염결합을 강하게 절단하고 피질에 손상을 주었을 때 피질 내부를 보수하면서 피에이치를 등전점에 가깝게 낮춰주어 염결합을 복원하는 데에 의미가 있습니다. 또한 탈색을 여러 번 진행할 때 매 회차 헹구는 것은 알칼리화되어 팽윤된 큐티클 사이로 단백질이 계속 유실되기 때문에 헹구지 않고 재도포하는 것입니다. 블랙 배기 시술 시에 중요한 것 또 하나 바로 보색인데요. 모든 색의 기초가 되는 삼원색이 있습니다. 바로 일 차 색인 빨강, 파랑, 노랑인데요. 이 세 가지 색 중에 두 가지가 섞여서 만들어지는 것이 이 차 색 보라, 주황, 초록색이고 다시 이 차 색 두 가지를 섞으면 삼 차 색, 이렇게 무한한 색이 만들어지는 것이랍니다. 붉은 빛을 반드시 제거한다기보단 모발에 남아있는 붉은 색을 이용하여 다른 반사빛을 만들어낼 수도, 혹은 보색인 초록을 이용하여 붉은 빛만 최대한 제거한 애쉬 브라운의 느낌을 표현할 수도 있으므로 색상끼리 섞였을 때 나타나는 하위색이나 보색에 대한 색차학은 반드시 잘 이해하고 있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블랙 배기 후 염색 시 대부분은 레드빛이 살아있기에 브라운 계열은 적갈색이 나오기 쉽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컬러가 차가운 색상 또는 명도 혹은 채도가 높을수록 블랙 컬러의 완전 탈색을 위해 여러 번 탈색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샵의 직원이라면 모발의 데미지에 관계없이 시술이 가능하지만 고객이라면 시술 회차에 따른 비용 문제와 재차 탈색 시 생기는 모발의 데미지로 인해 불만이 커질 수도 있으므로 카운슬링 시에 여러 번 탈색 시술 후 생기는 모발의 손상과 시술 비용 문제에 대해 정확하게 합의가 이루어진 후 시술에 들어가도록 해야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블랙 배기 시술에 관한 질문을 풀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염색 시술에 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홈페이지에 질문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